자, 이번 시간에는 일본 조경사 두 번째 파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일본 전체적인 문화를 좀 살펴보았고, 그리고 이제 헤이안 시대, 평안 시대까지 한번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가마쿠라 시대, 한자로 하면 이게 겸창인가? 맞죠. 겸창 시대가 되겠네요. 고산수 정원이 이제 가마쿠라 시대 때부터 나오게 됩니다. 아닌가? 무로마치가 그거네요. 쌤이 한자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창이 맞네요. 가마쿠라 겸창 막부 이렇게 되는 걸로 봐서 겸창이 맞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헤이안 시대와 같은 정토식 지천 정원이 이어졌다가 회유식으로 바뀌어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정토가 불교의 낙원이라고 했죠. 불교의 낙원이 이제 정토라고 했죠. 정토. 지천은 연못을 중심으로 그 연못 중심에 섬이 있는, 그리고 그 섬을 다리로 이렇게 가로지르는 게 지천입니다. 그러니까 연못이 이렇게 동글게, 색깔 좀 바꿔볼게요. 연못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섬이 있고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이어지는 게 여기 지천입니다. 지천. 다리는 없을 수도 있어요. 다리는 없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이 연못이 있고 중간에 섬이 있는 것, 요게 일본의 지천정원이라고 부릅니다. 이 그림으로 보는 게 더 확실하겠네요. 자, 보면 이렇게 연못이 이렇게 있고 연못 중간에 섬이 있죠. 우리나라는 이제 둥근 연못에 네모난 연못에 둥근 섬 방지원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일본은 이 연못이 형태가 구불구불해요. 그 가급적 그 자연 모습 그대로 하려고 하고 우리처럼 이렇게 탁탁 맞춰서 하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섬이 있는 것은 대체로 비슷한 형태가 나타납니다. 이게 아무래도 도교나 불교나 이런 영향이 다 비슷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회유정원이 뭔지 그 다른 곳에 이제 환경과 정원이라고 되어 있는 그 일종의 조경 신문사거든요. 신문사에서 올린 글을 보도록 할게요. 자, 못의 동남쪽으로 폭포에서 떨어진 물이 수로를 따라 못으로 다시 되돌아오게 되어 있으며 수로에도 다리를 놓아 회유정원을 완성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유란 말은 한 바퀴 뺑 돌아서 돌아올 수 있는 게 회유란 뜻이에요. 회유.
간단하게 그전에는 연못 안에 섬이 있는 형태만 있다가 그 섬에서 뺑 돌아서 원래 위치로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그러니까 산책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바뀌게 되는 게 겸창시대, 가마쿠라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 발음이 카마쿠라, 가마쿠라 뭐 다 되니까 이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점점 시간이 가면서 정토, 그러니까 그 불교 낙원에 대한 신앙이 약해지면서 인간성 회복을 위한 뭐 이상주의, 선종 뭐 이런 게 들어갔다. 이런 말은 이제 사람을 이제 좀 더 신경 쓴다는 거예요. 기능적인 의미를 더 신경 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전에는 불교의 정원, 낙원을 어떻게든 형상화해가지고 꾸미려고 했으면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사람 중심적인 정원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 중심적인 좋은 문화가 이어졌다라고 돼 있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가 지금 딱히 나와 있지가 않네요. 일단 석조 조경술이 발달되었다. 뭐 이 정도 말로 이렇게 나와 있죠. 석조 조경술이 발달되었다. 그전에는 석조 조경술이 막 그렇게까지 났는데 나오긴 나왔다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했을 때 암자라고 해가지고 석조 정원의 유래가 되는 여기에 나왔는데 이게 헤이안 시대 때는 그렇게 많이 없다가 가마쿠라 시대 때 본격적으로 발달하게 된 겁니다. 암자가 처음에 시작만 했다가 본격적으로 가마쿠라 시대 때 발달되었다. 그리고 회유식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이제 사람 중심적으로 반했다. 그래서 인간성 회복을 위해서 뭐 이게 다 이제 사람 중심적인 문화로 바뀌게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몽창소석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몽창이 이제 일종의, 나 선생님도 잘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몽창이라고 보통 이름인 것 같고 아니면 유명한 그런 이름인 것 같고 소석이란 말을 안 쓰고 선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승려일 거예요. 승려. 몽창소석이라는 사람은 승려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정토사상, 불교 낙원이라고 했죠. 그 위에 선종의 자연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종은 불교의 종파 중에 하나입니다. 불교의 종파 중에 하나. 그 불교 종파 중에 하나로서 사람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보는 게 선종이에요. 선종. 선종의 자연관을 덧붙여서 정원을 만들었는데 서방사라는 절이랑 천룡사라는 절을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서방사랑 천룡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서방사네요. 천룡사는 지금 그림으로 없습니다. 자, 서방사를 봤을 때 일단 이거 다시 빼고 좀 굵게 해서, 자, 요렇게 연못이 있죠. 연못이.
아마 더 클 겁니다. 연못이 있고 중간중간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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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를 갖다 놨어요. 바위를. 이 연못이 약간 부르기도 좀 민망할 정도로 낮은 개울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자연이 그대로 다 있죠. 크게 막 손을 댄 것 같지 않아요. 그 자연스러움의 모습. 그래서 불교에서 받는 낙원의 모습이라고 위에보다 좀 덜 화려하네요. 되게 뭔가 많이 축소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우리가 그 위에서 봤던 다른 정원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축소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요런 거, 요 그림 봤을 때, 이것도 썩 그렇게는 아니죠. 여기에 이제 나라 시대 옛날인데 완전 고대죠, 고대. 일본 고대 시대인데, 이 지천만 있어요, 지천만. 연못에 섬만 이렇게 딱 있죠. 이게 지천만 있었는데, 여기에, 아직까지 회유까지 그림으로는 나오지 않네요. 아마 이걸 밟고 지나갔다라면 이 회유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직 회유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른 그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룡사. 철룡사 그림을 보니까 이거 고산수식이에요. 고산수식. 이게 일종의 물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바다를 상징하는 거. 요 그림도 보면 약간 섞여 있죠. 그러니까 아마 뒤에 배우게 될 무로마치 시대에서 고산수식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철룡사는 그 바뀌고 있는 중간쯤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정원의 형태가 그대로 있으면서 고산수가 중간중간에 섞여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섞여서. 그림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원래 요 연못 있고 이렇게 지천은 아니네요. 그냥 연못만 있네요. 여기에 이제 고산수 형태를 섞어서 만든 일종의 섞여 있는 그런 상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서방사는 그림으로 봤을 때 일본 서방사, 이거는 회유식이네요. 이 다리 있는 거 보니까 아까 그림, 우리 교과서에 나온 그림이 썩 좋은 예시는 아니었는 것 같습니다. 실제 여기 나오는 서방사 그림을 보면 회유식이에요. 사람이 걸을 수 있게 되어 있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돌아서 건너서 이렇게 아마 이렇게 돌아서 올 수 있게 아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서방사입니다. 그러면 이 몽창선사라는 사람이, 몽창소석이라는 사람이 서방사를 먼저 만들었을 거고, 철룡사는 아마 나중에 만들었을 겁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봤을 때는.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무로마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쌤이 뭐 이것도 정확한 한자는 모르겠지만 위에서 봤을 때는 자, 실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실정, 실정. 그러니까 무로마치는 실정입니다. 요게 도산이고 요건 실정이 되겠습니다. 실정시대, 무로마치 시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정 이렇게 되죠. 실정 막부. 실정시대에는 선종의 융성과 함께, 그러니까 이 일종의 불교 종파 중에 하나죠. 이게 융성 엄청나게 많이 발달된 것 같고, 고산수 정원 양식이 확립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 가마쿠라 시대에는 고산수 양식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고, 무로마치 시대 되면서 고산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이 확 나오게 되는 거겠죠. 확립이 되었다라는 말을. 뭐 선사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사상이 뭔지 중요하진 않고, 상징적, 추상적 표현, 이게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고산수라는 말은 전부 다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뭐 실제 식물들을 뭐 쓰는 형태도 있지만 대체로 뭐 모래 깔아놓고 이게 바다다, 그리고 바위 갖다 놓고 이게 섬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암석이나 폭포를 암석으로 폭포나 섬을 형상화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상징이죠. 동물의 움직임을 나타내기도 했다. 이것도 뭐 일종의 상징이죠. 모래의 무늬로 물의 흐름이나 바다를 형상화했다. 이게 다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고산수가 이렇게 다 상징적으로 표현했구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천룡사도 그렇고 지금 여기 그림에 나오는 용안사라는 절도 이렇게 보면 완전 뭐가 없죠. 식물이 거의 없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이 바위 있고 여기 식물 이끼 좀 덮어놓은 걸 봐서 이게 섬이고 이게 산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다 바다겠죠. 그러니까 섬나라인 일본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했는 겁니다. 이게 상징적으로. 이 시대의 대표적인 정원으로 대덕사 방장정원이 있고 용왕사의 석정이라는 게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용왕사는 여기 아까 전에 그림으로 봤고, 그러면 대덕사 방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대덕사 방장정원 이미지. 자, 어때요? 완전 그렇죠. 이거 모래밖에 없죠. 요거는 이제 식물이 약간 섞여 있는 겁니다. 고산수 정원도 식물이 섞여 있는 고산수 정원이 있고 식물을 전혀 쓰지 않는 고산수 정원이 있어요. 여기 나온 대덕사 방장 정원은 식물을 그래도 어느 정도 썼는 형태의 고산수 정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이 고산수 정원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누어 놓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도 이거를 구체적으로 더 나누어서 설명하지는 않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고산수 정원이 일단 두 개는 있고, 하나의 흐름은 그냥 식물을 쓰는 게 허용하는 게 있고 식물을 아예 허용하지 않는 게 있다. 이 정도 있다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있다 정도만. 자, 그 다음 모모야마 시대, 도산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도산 시대. 그러면 위에 봤던 거랑 좀 안 맞죠?
여기에는 겸창시대의 고산수 정원이 창안되었다. 쌤이 다시 한번 봤네요. 도산시대에 다정이 조성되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봤던 모모야마 시대, 이 도산이라고 했죠. 도산시대에 호화로운 정원이 나오면서 다정도 밑에 나온다 이런 말이 있으니까 요거 위에 있는 거랑 설명이 이어집니다. 쌤이 순간 착각했어요. 자, 모모야마 시대, 도산시대에는 직권 무인들을 중심으로 대저택 건립이 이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요거는 임진왜란하고 이어서 같이 봐야 돼요. 일본이 통일됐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한 힘을 지닌 그 권력을 지닌 권력자를 중심으로 일본이 이제 어느 정도 통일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안으로 힘이 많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쌓인 힘을 중심으로 조경도 많이 발전하고 엄청나게 큰 대저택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근데 이게 이제 분출될 데가 없으니까 1592년 임진왜란으로 이렇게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 안에서 이 힘이 쌓이는 거를 어떻게 주체를 못하니까 외국으로 분출해가지고 쳐들어가면서 자기 나라 사람들의 그 힘을 좀 깎아 먹으려고 하면서도 권력자가 권력 유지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누구였죠? 임진왜란 일으킨 사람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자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한국으로, 그러니까 한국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죠. 명나라 쳐들어가야 되니까 길을 비켜라. 니네들 길만 비켜주면 뭐 약탈은 하지 않겠다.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 말이 됩니까? 믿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싸웠는 거라서 이제 개박살 났죠. 물론 뭐 우리나라가 이제 잘 싸우고 이순신 장군이라는 명장이 나오기도 했지만 그때 엄청나게 많이 피폐해졌던 겁니다. 하여튼 그 막부 시대가 이어지는 모모야마 도산 시대가 이어지는 동안에는 일본에서는 대저택 중심으로 큰 정원이 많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 호화로운 정원들이 많이 나타났다. 직권 무인들을 중심으로 대저택이 만들어지고 대저택이 이어지면 이제 호화로운 정원까지 당연하게 이어지는 겁니다. 뭐 사람이 이제 잘 살면 뭐 하고 싶겠어요? 그 아파트 좋다고 하잖아요. 몇 억씩 짓고 아파트는 진짜 부자는 아파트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뭐 서울에 무슨 흑석동 무슨 저택 이런 거 있죠. 그 엄청나게 비싼 저택들. 무슨 저택? 아, 평창동이라고 하네요. 자, 그런 데는 수백억씩 해요. 수백억씩. 뭐 100억, 뭐 수십억씩 하고, 수백억은 좀 뻥이 심했고요. 근데 아파트 비싸봐야 뭐 20억 이 정도죠. 20억 선생님 1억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으로 봤을 때 그 하여튼 저택이 있을수록 엄청나게 힘이 있다. 대저택은 땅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다시 돌아와서 엄청나게 큰 걸 짓기 시작합니다. 풍신수길이라고 돼 있는데 풍신수길이 자, 풍신수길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진짜 때려 죽일 놈이에요. 때려 죽일 놈. 오래 살았는 겁니다. 더럽게 오래 살면서 물론 자기 살아있을 때 짓기 시작해가지고 중간에 죽었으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살아있는 동안에 완성되진 않았지만 3번이라는 엄청나게 큰 이제 호화로운 대저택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니까 이 안에 돌이 정원석, 그러니까 정원석이라고 부르는 거는 상당히 큰 돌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안을 수도 없을 만큼 큰 돌을 의미합니다. 이 700개나 있었는 거고 수천 그루의 식물이 사용되었다라고 해서 그루면 이거는 나무를 의미하는 거예요. 나무. 목본식물이에요. 목본식물. 목본식물이 수천 그루나 들어갔다라고 보면 이 사이즈가 대충 감이 오죠. 우리 학교보다는 물론 작겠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큰 정원이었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3번이라고 옆에 그림이 나와 있지만 그림으로는 크게 볼 수 없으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일본 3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워터마크 막 찍어놨네요. 자, 이렇게. 자, 고산수 정원 양식도 나오죠. 그러면서 지천도 있고 회유식도 있습니다. 다 섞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고산수고 이건 지천입니다. 지천 섬 있죠. 거기에 이렇게 다리가 있죠. 건너갈 수 있게 회유인 겁니다. 다 섞인 거예요. 다 섞인 거. 그러니까 권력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유행하는 거 다 들고 갖고 짬뽕 시킨 겁니다. 이거는 완전. 그러니까 힘이 있는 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여튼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진 게 3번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이조성이라는 사람의 이지환이라고 부르는 회유식 정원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떤 정원인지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본. 근데 왠지 이렇게 치면 사람 이름이 나올 것 같은데. 일본 이지환. 아, 역시 사람 이름이 나오네요. 이조성이 이지환 이렇게 다 치니까 나옵니다. 자, 이 그림을 좀 확대를 시켜 볼게요. 자, 이것도 똑같은 그림인데 어때요? 이거 많이 본 그림이죠. 지천에 아까 전에 그림을 보면 뭐 다리가 보이진 않는데 이조성 이지환, 이조성 이지환. 다른 그림도 보죠. 뭐 이건 딱히 나오는 게 없네요.
하여튼 회유식이라는 걸 봐서 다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다리 그림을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교과서가 이게 지금 제가 정확히 틀렸다 안 틀렸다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지천회유식 정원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믿도록 하겠습니다. 지천은 연못에 섬이 있는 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천이고, 회유식은 뺑 돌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뺑 돌 수 있다. 폭포를 중심으로 색채가 크고 다양한 석조 이런 조합을 권위 과시를 과시했다라고 돼 있는데, 폭포 그림은 지금 이제 우리 찾을 수가 없네요. 이런 그림이 있구나 추측만 해볼 뿐입니다. 좀 아쉽죠. 니조성 이지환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이런 건 솔직히 일본어로 쳐야지 나올 것 같은데, 쌤이 전혀 일본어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보여줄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과서로 한자로 쳐봤어요. 한자로. 요게 그 그림인 것 같네요. 요 보니까 다리 이렇게 있고 이렇게 뺑뺑뺑뺑 돌 수 있죠. 이렇게 회유식인 겁니다. 회유식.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대충. 근데 폭포는 지금 나오지 않네요. 아, 이걸 보고 폭포라고 하나? 이거? 와, 이 뭐, 개똥. 너무 이거 뻥이 좀 심하죠? 이거 보고 폭포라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죠? 요 그림. 요 그림 보고 폭포라고 한 것 같습니다. 물이 내려오긴 내려오네요. 여기. <laughs> 아이씨, 일본 사람들 너무 뻥이 심하네요. 일본도. 하여튼 폭포 권위를 과시했다 이렇게 돼 있고, 다만 이제 또 요때 이제 정원 양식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요렇게 엄청나게 화려했던 정원이 있고, 와비 사비 와사비 <laughs> 와사비 정신으로, 진짜 와사비가 그거 맞아요. 와사비 뻥인 것 같죠. 진짜입니다. 와비하고 가난하면서 안빈낙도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게 호조탄 이런 와사비 정신으로 자연풍의 다정을 완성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성, 아까 전에 이 다정, 요게 이제 다정인데, 되게 정원을 작게 만들고 앞에 앉아가지고 차를 훌쩍훌쩍 마시면서 정원을 짧게 볼 수 있는 형태가 다정이 되겠습니다. 교과서가 요 그림 쓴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들 다닐 수 있게 판석 깔아놓고, 여기 이제 작게 물 내려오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다다미 이런 게 이제 다 다정인데, 여기는 이제 여러 개가 섞일 수 있어요. 고산수식으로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한데, 하여튼 작게 만드는 거를 다 다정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그림은 좀 안 맞는데 요 그림이 제일 맞죠. 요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다정 정원을 만들었다라고 돼 있고, 대표적인 다정으로 고전 직부의 연암이 이제 그겁니다. 연암 최지원하고 이런 비슷한데, 소굴원주의 고봉암, 이렇게 두 개로 정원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왜 이리 길어? 아, 너무 기니까 에도 시대하고 메이지 타이쇼 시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두 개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너무 기니까 이 쌤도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아직 못 먹었는데 일단 두 개만 하고 두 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